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저희가 이제 이번 주 개봉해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반응이 너무 뜨겁고요. 관객분들도 너무 많이 와주시고 제가 최근 한 3개 작품 한 것보다 오늘 하루가 더 많았더라고요. <laughs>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지금 계속 기록을 깨고 있는데 정말 고맙고요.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제 보시는 거죠? 아, 보셨구나. 예. 네, 좋은 기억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영화가 완벽하지 않으니까요. 예. 좋은 연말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 한 해 또 열심히 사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행운이 넘쳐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크리스마스 이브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으셨나요? 감사합니다. 그 마음 그대로 각종 SNS, 네이버 댓글, 다음 댓글, 일기장 이런 곳에 좀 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덕순 역할의 김향기입니다. 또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돌아가셔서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저희 영화 보셨지만 또 계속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김동욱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남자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좀 기분이 새롭네. 네, 이렇게 비도 오고 황금 같은 크리스마스 연휴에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선물이 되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연휴 마무리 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 김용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전에 하정우 씨가 부족한 영화 말씀하셨는데 저 마찬가지고요. 저도. 근데 이제 제가 더군다나 이게 만들기만 해도 기본적으로 손해인 영화잖아요. 원작 웹툰에 팬들도 너무 많으시고 사랑받는 웹툰이어서 그래서 내내 집중했던 거는 그래도 감정 하나는 확실하게 좀 해서 그 생각이 뭐냐면 여러분들 극장 나가실 때 혹시 어머니 생각나시면 전화 한 통 드릴 수 있다면 이 영화가 하는 소임은 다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저희가 신과함께 USB를 선물로 준비했거든요. 직접 나눠드리러 갈 테니까 손 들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뜨거운 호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무대 인사를 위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